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멘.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그냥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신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이 여인에게 몽땅 다 주었습니다. 그런 이 여인에게 상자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 선물 상자를 준 신은 이 여인에게 이 상자는 절대 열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렵니까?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으면 뭐 이거 하나쯤은 열지 않고 평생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너무 궁금하잖아요. 이걸 왜 열지 못할까? 그렇게 말했을까 하면서 열, 여, 열으시겠습니까? 이 여인은 엽니다. 호기심이 뭐 크게 작동한 거죠. 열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열었더니 정말 온갖 안 좋은 것들, 죄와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이 모든 이 모든 악한 것들이 다 쏟아져 나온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 밑바닥에 있었던 것 같아요. 희망, 소망이라는 것만 딱 남아있는데 이게 너무 놀라니까 덮어버린 겁니다. 그나마 소망 하나 남은 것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판도라 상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의 이름이 판도라입니다. 판도라라는 말이 헬라어인데 뜻이 모든 선물을 가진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뭐 참 좋지요. 이 그리스 신화의 주인공은 두 사람입니다. 제우스라고 하는 신과 판도라라는 여인입니다. 제우스가 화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에게 프로메테우스가 신들이 가지고 있던 불을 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제우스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이, 이 화가 난 상태로 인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이 판도라에게 이 상자를 건네준 겁니다. 그러면서 경고한 거죠. 이건 열지 말라고.
자, 그런데 제우스는 알고 있었어요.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서 이걸 하는 겁니다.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를 빼고 다 줘도 그 하나를 갖고 싶어서 안달하는 게 인간이라는 것이에요. 또 딱 하나만 불편해도 불편해도 다 누리고 있으면서도 다 좋다고 하면서도 감사와 만족할 줄 모르는 게 인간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우스는 의도했던 거지요. 이 나쁜 것들이 세상에 다 퍼지도록. 정말 인간 세상에서는 뭐 신화대로 하면 제우스의 뜻대로 그냥 온갖 나쁜 것들이 다 퍼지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다고 하는 하나의 신화 이야기입니다. 뭐 이건 신화 이야기입니다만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거 채우려고 나쁜 짓들을 합니다. 다 좋답니다. 그런데 뭐 하나만 불편해도 행복하다, 감사하다, 만족한다 이 말을 못하는 게 우리가 보고 있는 주변의 세상 이야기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바울 선생님의 편지는 저에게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마치 판도라의 상자와 아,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갖는 부분입니다. 뭐 호기심 때문은 아닙니다. 열기는 열어야 하는데 이것을 열고 나면 이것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부작용이 너무 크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조심스럽게라도 이 상자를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바울 선생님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걸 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먼저 열어야 할 상자의 이름은 술입니다. 술에 대해서 한국교회만큼은 아주 절대적으로 부정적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이겠지요. 근본주의자들은 이 술을 입에 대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악이요, 죄라고 아주 그냥 단언합니다. 그냥 술이 앞에 놓여져 있어도 똑같이 그렇게 보는 게 그들의 이야기고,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술을 입에 대는 것이 정말 죄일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도라의 상자 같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술을 마시는 것은 죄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에 등장하는 무수히 많은 주인공들이 술을 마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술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배, 바울도 그렇고 또 디모데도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술을 마시십시오, 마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자니 이거 정말 이것도 어렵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바울 선생님 이야기가 또 그렇습니다. 바울 선생님이 아예 오늘 글을 쓰시면서 술을 입에도 대지 마십시오 이렇게 썼으면 너무 확실하게 끝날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 선생님이 쓴 말이 이거예요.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이러니 어디까지는 괜찮고 어디까지는 어디서부터는 문제냐, 이거 참 곤란한 일이 벌어진 것 아닙니까? 이게 어려워진 거지요. 특히 종교를 떠나서 한국 사회는 이 술에 대해서 긍정적인 역할이 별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부정적인 거예요. 문제점이 워낙 크다 보니까 술에, 술에 대해서 열어서 자유를 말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술에 대해서는 하나는 정리하고 갑시다. 술을 입에 대는 것 자체를 더 이상 죄악으로 다루지 마십시오. 아시겠지요? 술을 입에 대는 것 자체를 더 이상 죄악으로 다루지 마십시오. 그러나 저 또한 이 상자를 확 열 수 있느냐에 대해서만큼은 아직 자신은 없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한번 마시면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많아도 너무 많아요. 꼭 필요해서 와인 한 잔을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치료를 목적으로 또 건강을 위해서 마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성찬을 하면서 포도주를 공개적으로 함께 나누어 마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가 되어서도 안 되고 이것을 가지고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자를 열었을 때 우리 사회가 만날 혼돈과 혼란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 싹 열 수 없는 이 안타까운 모습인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 선생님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십팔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마도 에베소라는 도시도 한국 사회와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술 마시는 것 자체를 문제 삼지 않는 사회입니다. 문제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이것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지요. 바로 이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난동을 부리거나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겁니다. 물론 남들이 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분명히 큰 문제들을 낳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 사회도 이런 기준을 제공하지 못한 것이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술에 취해서 문제를 일으키면, 죄를 범하면 더 큰 벌을 내려야 하는데 오히려 한국 사회는 취해서 그랬거든요 하면서 오히려 벌을 더 가볍게 해주거든요. 이러다 보니 아예 술에 취해서 문제를 일으키면 더 큰 대가, 책임을 지웠다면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망가지지는 않았지 않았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지 않게 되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에베소 교회도, 이 교회 안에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는 다른 시각을 가져야만 합니다. 자, 교인들이 술 마시는 것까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문제를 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술의 지배를 받으며 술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겁니다. 문제가 생기면, 개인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술을 찾는 거예요. 좀 어려움이 찾아오면, 근심 걱정이 밀려오면 하나님을 찾아 무릎을 꿇는 게 아니라 그냥 술을 마시고 술에 취해서 그 문제를 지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좋다고 마시고, 힘들다고 마시고, 아프다고 마시고, 그러면서 결국 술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되어버린 겁니다. 바울 선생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당신 자신을 추스릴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릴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헤어나오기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상황에서도 제대로 가야 되는 그 방향을 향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령에 취하는 겁니다. 성령에 취하는 시간이 많아져야 합니다. 성령에 취해서 노래해야 하는 겁니다. 술 마시는 사람들은 술김에 진심을, 진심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술에 취하지 않아도 진심으로 노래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이 노래하는 겁니다. 음악이 또는 뭐 이것이 어떤 조건이 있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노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끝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
또 하나님께만 감사, 이것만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저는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바울 선생님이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을 어디로 데리고 갈지 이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 선생님은 지금 술을 마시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을 책망하거나 정죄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들으라는 겁니다. 이 내용인 겁니다. 매일 술 마시고 툭하면 술에 취하고 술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사람들, 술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보다 그런 사람들보다 믿음을 가진 우리가 더 믿음을 가진 우리가 더 많이 감사하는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보다 더 우리가, 믿음을 가진 우리가 더 많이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보다 더 우리가 많이 행복한가? 이 질문을 이 속에서 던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가 갖춰야 될 삶의 모양이고 태도인 거예요. 우리 중에는 개인적인 선택에 의해서, 뭐 강압적으로 한다면 그건 좀 문제가 있지만 개인적인 선택에 의해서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근본주의자라고 비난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세요. 또 술을 마시는 것 자체를 두고 믿음이 없다거나 정말 극한 사탄에게 넘어간 죄를 짓는 거라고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을 말하면서도 술에 취한 사람만큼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술에 취해서라도 진심을 말하고 있는 그 사람보다 우리가 더 솔직하고 정직하지 못한 그 사람일 때인 겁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성령에 취한 시간이 점점 많아져야 합니다. 오늘 바울 선생님의 편지는 바로 이것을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술이라는 단어가 나왔더니 그냥 바울 선생님이 말하고자 하는 진짜 이야기는 온데간데 없고 이걸 마셔야 되느냐 마시지 말아야 되느냐 마셔도 되느냐 이런 이야기에 빠지라는 이야기가 아닌 겁니다. 바울 선생님이 정말 하고 싶은 것은 성령에 취하라는 겁니다. 성령에 빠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성령에 취한 사람들은 노래합니다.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정말 좋아서 기뻐서 흥얼거립니다. 행복해서 실실 웃습니다. 비난하고 정죄하는 거 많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다가오게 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과 함께 하실 거니까. 나의 이 모든 상황들을 성령께서 하실 거니까. 이것이 성령에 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고스 공동체는 말씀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봅시다. 술이라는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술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만큼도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일 된 겁니다. 술에 취하면 문제가 일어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 술은 잘 절제하십시오. 그러나 진짜 중요한 문제는 성령에 취한 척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진짜 성령에 취해야 합니다. 성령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에 취해서 노래해야 합니다. 성령에 취해 정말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참 멋지고 좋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가 좀 솔직하게 더 벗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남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런 자격이 우리 가운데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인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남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이 너무나 교회 안에서도 많지 않습니까? 우리 로고스 공동체는 이렇게 말씀을 읽어가니 주님, 과감하게 버릴 것 버리게 하시고 정말 해야 될 모습을 향해 달려가게 하옵소서. 나의 모습을 보고 그래도 내가 성령에 취한 사람인데, 내가 성령에 푹 빠진 사람인데 내 모습이 참 보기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는 말이 정말 멋진 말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뿐이 아니라 내 모습이, 내가 살아가는 그 자체가 정말 행복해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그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멋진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